달서구청 교통행정과에서 주최하고 달서구 체육회에서 주관하는 달서 자전거 교실에 찾아가 보았습니다.
지금 배우고 있는 과정은 기초 과정이잖아요. 그렇죠? 자전거 타는 것밖에 안 돼. 그러니까 과감하게 하셔야 돼. 자, 위에서 연습하시는 분들 내려보세요. 자, 자전거 끌고 올라갈게요. 위로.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그대로 힘 뺄게요. 또 힘 빼고 힘 빼고 허리에 힘 주지 말고 너무 천천히 가.
아, 정말요?
네, 속도가 조금 더 나야 돼.
아, 네.
조금만 더, 안 나면 한 번 더 밀어요. 발로 다. 조금 더 밀어서 속도 내는 게 좋아요. 자, 앞에 보고, 그렇죠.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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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오케이, 계속.
어떻게 하면 잘 출발할 수 있을까요?
출발은 지금 여기는 경사면이라서 그냥 조금만 밀어줘도 출발이 잘 되는데, 평지에서는 왜 출발이 안 되냐면 본인이 잘 밀어주지를 못해서요.
아,
오른발 올리고, 자, 그 상태에서 깨구리가 뜨기 전에 움츠리죠. 예, 그거하고 똑같이 앞으로 약간 숙인 상태에서 몸을 일으키면서 출발. 빵 밀어주고. 그렇죠. 예. 멀리 보고 계속 페달 돌리고.
촬영 시작할 당시에는 페달에 발도 못 올리던 분들이 자전거를 타기 시작했습니다.
태어나서 보조바퀴 없는 자전거는 처음 타봐요. 사실 2주 안에 탈 수 있을 거라고 생각 못 해봤는데 이틀 만에 올라타서 다녀보니까 2주 안에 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공포감이 많이 없어졌어요. 요즘 흔히 말하는 일타 강사 선생님처럼 포인트를 좀 잘 집어서 가르쳐 주시고 수강생이 적지 않은데 한 명 한 명 보시면서 자세 교정을 굉장히 꼼꼼하게 해주셔서 좀 빨리빨리 고칠 수 있는 것 같아요. 강습비도 없고 아침에 나와서 공기 좋은 데서 긍정적으로 하루가 시작이 되는 것 같고 다른 분들 열심히 하시는 것도 보니까 기운도 나고 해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두류공원을 지나가다가 현수막을 보고 알게 되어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. 경력도 많으시고 또 되게 유머러스 하시고 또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십니다. 또 제가 잘한 점이 있으면 칭찬도 해주셔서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제 친구들이 택시를 자주 이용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자전거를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면 탄소 배출을 <laughs> 절감하면서 그런 좋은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무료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대학생들에게는 금전적인 면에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또 이렇게 5월에 두류공원 경치를 즐기면서 자전거를 탈 수 있어서 굉장히 즐겁습니다.
달서구 자전거 교실은 기초반부터 이제 심화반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전거를 전혀 못 하시는 분부터 해갖고 자전거를 좀 탈 줄 아시지만 조금 더 전문적으로 자전거를 배우고 싶으면 심화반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. 신청 방법은 전화상으로 지금 보이시는 저 번호로 전화하셔서 신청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. 2주 과정입니다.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해서 10일간 과정입니다. 7월 말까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자전거를 좀 이용하셔서 환경을 조금 지킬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두류공원의 싱그러운 자연 속에서 자전거를 배울 수 있는 달서 자전거 교실로 오세요.